휠체어를 타고 다리를 다친 사람이 이 안에 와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이고 다쳤습니까 이러고 단순하게 지나가는데 나는 유심히 그것이 그냥 놓치지 않는다. 이 사람은 니하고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. 저기 그냥 보이지 않을 때는 이건 너 거예요. 근데 이 많은 사람이 봐도 그냥 봤는데 나는 지금 저게 내를 보라고 하는 건가 자꾸 끌린다. 그러면 그게 너 거예요. 내가 저 사고를 날 거를 나는 벌써 예고를 하고 있는, 우리는 이 온몸이 자연의 센서입니다. 이게 인간이 최고의 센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일어날 일은 내가 느끼고 있다 이 말이죠. 그걸 누가 어떻다 하면 기분 나쁠 거니까 네가 느껴뿐인 게 낫잖아요. 그래서 네가 느끼도록 내 앞에 펼쳐지고 네가 벌써 압니다. 내가 어떤 일을 당하기 전에는 분명히 네한테 표적을 다 줘서 네가 조금씩 조심하고 노력을 하라고 하는 시간을 분명히 줍니다. 주고도 네가 노력을 안 할 때 어떤 일이 오는 거죠. 아플 사람도 징조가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징조를 그냥 내가 무디게 넘어가 버리면 그때부터 아픔이 오는데 처음에는 작은 게 오고 그 다음에도 모르면 조금 큰 게 오고.